안녕하세요. 영어마음입니다. 응집력 있는 글쓰기, 그러니까 문장과 문장 사이 연결을 긴밀하게 해서 하나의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글쓰기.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번에 영어 문장에서는 문장의 첫 부분, 보통 주어 자리에 어떤 게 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어요. 또 이 첫 부분에 보통 듣거나 읽는 사람에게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정보를 앞부분에 두고 듣는 사람이 몰랐거나 아직 언급되지 않은 새로운 정보는 문장 끝으로 가게 한다고도 했고요. 그래서 They have a big shelf in the kitchen. 그들은 큰 선반이 있다. 부엌에. A whole bunch of pots on the shelf. 화분이 잔뜩 있다. 그 선반 위에. 이 두 문장보다 They have a big shelf in the kitchen. On the shelf are a whole bunch of pots. 이 두 문장이 원어민들에게 훨씬 자연스럽게 읽힌다고도 했고요. 왜냐면 첫 번째 문장 뒷부분에 언급된 shelf를 두 번째 문장에서도 똑같이 뒷부분에 두는 것보다 두 번째 문장 앞부분에 두면 이 두 문장의 연결이 물 흐르듯 자연스러워서 읽는 사람이 이해하기 훨씬 쉬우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일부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간단히 정리하자면 문장의 첫 부분, 보통 주어 자리엔 익숙한 정보 A, 문장 후반에는 비교적 새로운 정보 B, 그리고 그 뒷 문장을 다시 B나 B와 연관된 정보를 시작하는 방식으로 문장을 쓰게 되면 정보의 흐름이 굉장히 유려해져서 듣는 이의 마음에서 이 정보들이 그림 그려지듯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문장 쓰기는 보통 어떤 상황이나 장면 혹은 시간의 흐름을 묘사하는 글에 특히 잘 어울려요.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물 흐르듯 묘사하는 글쓰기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의 주제를 정해놓고 쓰는 글도 있어요. 그런 글은 보통 어떤 주제에 대해 설명하는 글 혹은 어떤 주제에 대한 견해를 펼치는 글이 되고요. 이런 글쓰기의 응집력은 우리가 얼마나 글의 주제를 일관되게 유지하느냐에 달렸어요. 그리고 주제를 일관되게 하는 글쓰기에서 문장 첫머리에 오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정보는 보통 토픽, 그러니까 주제어가 돼요. 그럼 이 경우 문장과 문장이 모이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주제 A로 문장을 시작해서 A에 대한 새로운 정보 B가 문장 후반에 오고 그 다음 문장은 또다시 주제 A 혹은 A와 연관된 주어로 시작해서 그에 대한 C라는 새로운 정보가 문장 후반에 와요.
그 다음 문장도 또 그 다음 문장도 비슷해요. 문장의 주어로 글의 주제 혹은 주제와 관련된 정보가 주어로 오고 문장 후반에는 주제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옵니다. 이렇게 각 문장들이 일관되게 하나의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문장과 문장 사이에 응집력이 생기고 이렇게 공통된 주제로 이루어진 여러 문장들이 모이면 그게 바로 하나의 문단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문장의 시작에 주제어가 오듯 한 문단을 시작하는 첫 문장이 보통 주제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주제문 뒤에 오는 문장들은 이 주제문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주제어 A에 대한 정보 B는 다른 정보 C, D, E를 아우를 수 있는 포괄적인 내용이고 C, D, E는 B에 대한 이유나 예시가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Liquids are not rigid. 문장의 주어가 liquids, 액체이니 이 글의 주제는 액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액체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하나요? Are not rigid. 단단하지 않아요. 액체가 단단하지 않다는 게 이 글의 주제예요. 그럼 이 뒤에는 어떤 얘기가 오게 될까요? 액체가 단단하지 않은 이유나 단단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예시가 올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겠죠. If water, milk or oil is poured on a table, 물, 우유 혹은 기름이 테이블 위에 부어지면 it will flow all over the surface. 그건 흐를 것이다. 표면 전체에. 그러니까 액체가 단단하지 않다는 게 어떤 뜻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 문장의 주어는 water, milk or oil. 그러니까 주체어인, 주제어인 액체의 구체적 예시가 나왔고요. 그리고 종속절에 it은 water, milk or oil의 뜻을 받는 대명사여서 역시 같은 주제가 계속 이어져요. The atoms or molecules of a liquids. 액체의 원자나 분자들은 attract each other, 서로를 끌어당긴다. And thereby enable liquids to flow. 따라서 액체가 흐르는 걸 가능하게 한다. 액체가 단단하지 않고 흐를 수 있는 이유를 설명했어요. 역시 주어는 액체의 원자나 분자니까 일관되게 액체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However, 그럼에도 these atoms are loosely structured. 이 액체 원자들은 헐겁게 구조화됐다. 주제는 계속 액체에 대한 거예요. And they, 그리고 그 액체 분자들은 do not keep their shape. 그들의 형태를 유지하지 않는다. Therefore, a liquid. 액체는 will take the shape of any container. 어떤 용기의 모양이라도 취할 것이다. In which it is poured. 액체가 부어지는 어떤 용기라도.
자, 보니까 어떠세요? 각 문장이 일관되게 주제어 혹은 주제어와 관련된 주어를 취하고 있어서 읽는 사람도 주제에서 초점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그리고 주제문에서 액체가 단단하지 않다라는 정보는 그 뒤에 오는 문장들에 의해 더 자세히 설명되고 뒷받침되고 있어요. 단단하지 않다는 건 흐른다는 것이고 흐를 수 있는 건 액체의 원자가 서로를 끌어당기기 때문이에요. 또 단단하지 않다는 건 액체 원자의 구조가 느슨해서 정해진 모양 없이 액체가 담겨지는 대로 모양을 갖게 된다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읽거나 쓸 때 한 문단에는 하나의 주제문을 마음에 두고 그 주제문과 그 뒤에 오는 문장들 간의 연관성을 생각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내용 전달이 이루어집니다. 이번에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한 문단을 같이 읽어보고 작가가 어떻게 문단을 구성해서 글을 썼는지 살펴볼 거예요. The most common theory points to the fact. 가장 보편적인 이론은 그 사실을 가리킨다. 문단을 시작하는 문장의 주어는 the most common theory, 가장 보편적인 이론이고 이게 주제어예요. 그럼 이 이론은 어떤 사실을 가리킬까요? That men are stronger than women. 남성이 여성보다 강하다는 거. And that 이론의 내용은 계속돼요. They have used their greater physical power. 그들은 그들의 더 큰 육체적 힘을 사용해왔다. To force women into submission. 여성들에게 복종을 강요하기 위해. 그러니까 이 이론의 주제어는 men, 남성이고 이 문장 안에 they, their 모두 주제어인 men을 나타내요. A more subtle version of this claim argues, 좀 더 세밀한 버전의 이 이론은 주장한다. 문장의 주어인 this claim은 그 앞 문장 전체 the most common theory를 나타내요. 그럼 좀 더 세밀한 버전은 어떤지 계속 볼까요? That their strength allows men to monopolize tasks. 그들의 힘이 남성이 작업을 독점할 수 있게 한다. 어떤 작업을 독점했죠? That demand hard manual labor such as plowing and harvesting. 쟁기질과 수확 같은 육체 노동이 필요한 작업을 독점하게 해요. 그러니까 남성의 육체적 힘으로 노동이 필요한 농사일을 독점했다는 게 이 주장이에요. 여기서도 their strength는 이론의 주어와 일관된 man's strength예요. This gives them control of food production. 이것은 그들에게 식량 생산을 통제하게 한다. Which in turn translates into political clout. 이는 결국 정치적 영향력으로 해석된다.
여기서 this는 앞의 문장을 나타내요. 남성의 육체적 힘이 노동이 필요한 농사일을 독점하게 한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여기서 them은 우리가 계속 일관되게 얘기해온 men이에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남성이 농사일 노동을 독점했고 따라서 식량 생산 통제를 가지게 되었으며 결국 그게 정치적 힘이 되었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는 문단이 바뀌고 There are two problems with this emphasis on muscle power 라는 문장이 나와요. 이 문장의 주제어는 이제 더 이상 the common theory가 아니고 two problems, 두 가지 문제가 되었어요. 주제가 바뀌었기 때문에 문단이 바뀐 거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문제는 this emphasis on muscle power, 근육 힘에 대한 이러한 강조, 즉 앞에 문단 전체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문단은 바뀌었지만 여전히 앞에 문단과 연관성이 있고 하나의 맥락을 이루게 되는 거죠. 사실 여러분들이 영어로 이렇게 좋은 글을 쓰고 싶으실 땐 영어로 쓰인 글을 많이 읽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이때는 단순히 해석해서 내용을 이해하는 걸 넘어서 이렇게 정보의 흐름을 파악하고 글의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대명사 등이 나오면 그 대명사가 지칭하는 내용이 뭔지 확실히 이해하시는 게 또 정말 중요하고요. 그럼 응집력 있는 글쓰기를 위해 주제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방법을 다시 정리해보고 강의를 마칠게요. 첫째, 대개의 경우 문장의 주어는 보통 주제어가 되고 문단의 첫 문장은 보통 주제문이 됩니다. 둘째, 한 문단 안에 있는 문장들의 주어로 주제어나 주제어에 관련된 단어를 사용하면 일관된 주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물론 모든 문장의 주어를 주제로 시작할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 문장의 주어를 신경 써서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같은 단어, 즉 주제어를 매번 반복하기보다는 대명사나 같은 의미를 유지할 수 있는 대체어를 쓰는 게 자연스러워요. 예를 들어 아까 본 글에서 the most common theory는 this claim, this emphasis on muscle power로 대체됐지만 그 주제어의 의미는 하나로 유지됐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읽기와 쓰기에 모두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